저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2장 442장 찬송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하림에 저 있는 그때에 귀에 이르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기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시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31장입니다. 잠언 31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한 것을 말하리라. 내게 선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리라. 소원대로 얻을 아들아, 내가 한 것을 말하리라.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그 후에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존중한 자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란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그는 주게 된 자에게 모든 방면에 궁핍한 자에게 좋지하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혹독한 자의 송사를 내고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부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손 진심보다 더하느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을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소원을 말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자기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안식을 하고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 손으로 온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 장사가 잘된 줄을 깨닫고 왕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그를 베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그의 옷을 지어 팔며 그 돈으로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 혀로 의인의 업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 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아들은 칭찬하리라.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고집되고 아름다운 것도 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잘 마무리하시고 또 4월을 준비하는 또 이번 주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족과 함께 씨앗 뿌리기를 쭉 했고 그 일환으로 잠언을 한 장씩 새벽에도 서로 봉독을 했습니다. 잠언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참 귀한데 어른이나 자녀나 할 것 없이 우리 삶의 지표가 되어 왔었고 우리가 해야 될 것들, 하지 말아야 될 것들, 피해야 될 것들, 정말 조심해야 될 것들을 우리에게 지침을 주었습니다. 그 잠언의 말씀을 꽉 붙잡고서 정말 이 시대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장 31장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하지 않고 르무엘 왕이 말씀하신 바 그 어머니가 그에게 이야기했던 내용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이 르무엘 왕이 누군가? 성경에 그 이름의 왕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항간에 예측하기로는 아마 솔로몬의 아명이지 않는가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는 이상적인 왕이지 않는가라고 말하기도 하는 것이죠. 존재하지 않지만 이런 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서 이상형을 만들어 놓은 그런 왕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가 존재하든 존재하지 않든 간에 관계없이 이 잠언은 왕된 자에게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귀한 주의 말씀인 것은 분명한 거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왕으로서 무엇을 해야 되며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근데 그 중에서도 역시 언어에 대해서는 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잠언 전체를 쫙 봤을 때 가장 자주 반복되는 것은 말입니다. 말 때문에 실수하고, 말 때문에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말 때문에 넘어지고, 말 때문에 문제를 풀기도 하고, 말로 하나님께 영광도 돌려드리지만 말 때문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들이 있다. 이 말은 우리의 마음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내 안에 있는 분노가 바로바로 나오지 아니하도록 잘 절제하고 억제하는 것이 지혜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말이다. 사람을 살려주고 세워주고 그들이 강건하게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입술, 혀, 말인데 이것을 잘 관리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언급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언어는 평생토록 죽을 때까지 잘 관리하고 정말 때에 맞는 은혜의 말이 우리 입에서 흘러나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도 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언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대의 언어가 많이 거칠어졌습니다. 많이 메말라졌습니다. 우리 역시 똑같이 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이 따뜻하고 우리 입술에서 생수의 은혜가 흘러서 듣는 자마다 살아나는 역사, 회복되는 역사, 치료되는 역사들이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31장 10절부터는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여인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일 뿐 아니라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일도 잘하고 사람도 잘 관리하는 사람이다. 베푸는 사람이다. 칭찬받는 사람이다. 산업을 잘 운영하고 돈도 잘 버는 사람이다. 남편을 잘 섬기고 가족들을 잘 섬기고 먹이는 사람이다. 부지런한 사람이다. 최선을 다하고 사명을 가지고 있고 전문성도 가지고 있고 물질을 건전하게 사용하고 있고 가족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고 사람에게 베풀기도 하고 지치지 않는 체력도 가지고 있고 적극성, 책임감, 열심, 성실, 유능, 부지런함, 이 모든 것들이 현숙한 여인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죠.
이 현숙한 여인을 이 세상에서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런 여인을 찾을 수 있겠는가? 실상은 존재하지 않죠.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는 여인이 어디 있겠는가? 분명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도 쭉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여인이라고 한다면 이런 삶을 추구할 것을 우리에게 기준으로 제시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현숙한 여인이 여인인가? 여인일 수 있지만 지혜에 의인화된 단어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지혜 그 자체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마지막은 이 잠언의 결론 부분과도 같습니다. 결론. 잠언의 결론은 무엇일까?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잠언, 지혜, 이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다시 이야기를 하고 있는 1장 7절에 잠언 9장에 계속 반복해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마지막에 와서 다시 그것을 언급을 또 하고 있는 것이죠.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최고다. 고운 것, 아름다운 것, 거짓되고 헛되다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예쁠 때가 있고 고울 때가 있지만 영원하지 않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이 시대를 떠나서, 환경과 처지를 떠나서, 사람을 떠나서, 나이를 떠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결과론적인 특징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칭찬받는다. 칭찬받는다. 누구한테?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다는 것이죠. 31절 말씀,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무엇을 받습니까? 칭찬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칭찬받을 것이다. 28절 말씀에서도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무엇합니까? 칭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식들에게 감사 말 듣고 남편에게 칭찬받고 바로 성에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여호와께 칭찬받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 섬긴다 말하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칭찬받지 못하는 것은 뭔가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집안 밖의 사람들에게는 칭찬받는데 집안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받지 못한다. 이것도 문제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에게만 칭찬받는다. 하지만 외인에게는 전혀 그런 말을 듣지 않는다. 이것도 문제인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분명 지혜로운 자인데 그 지혜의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 남편에게, 가족에게, 그리고 성에서 다 칭찬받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꼭 붙잡길 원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길 바랍니다. 죄를 멀리하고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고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 가족과 우리 성도들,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그 영혼, 그 생명을 존중하면서 그들을 말로 격려해주고 붙들어주고 세워주고 그들에게 덕을 끼치면서 하나님의 평강이 나로 말미암아 우리 사방의 주변의 이 시대에 가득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3월 한 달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잠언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에 뿌렸던 이 잠언의 말씀의 씨앗들이 뿌리를 내리고 싹이 나서 꽃을 피우고 열매 얻길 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해주옵시고 우리 가족을 회복시켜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와 살아나는 역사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평생토록 경외하길 원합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죄를 멀리하고 거짓과 탐욕과 욕심을 뒤로 한 채 순결과 거룩함과 정결을 추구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길 원하며 우리 삶이 본이 되어서 칭찬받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4월을 열어가길 원합니다. 따뜻한 봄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득하길 원하며 우리나라 4월에 고통을 다 지워내시고 주의 평강을 새롭게 허락하시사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주께 맡깁니다. 연약함들을 어루만지시사 치료해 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 시작하오니 하루를 마칠 때까지 동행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인생 여정 주님과 동행하오니 우리 발걸음이 믿음으로 내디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